오늘은 글쓰기를 통해 무일푼에서 시작하여 월 삼백만 원의 수익을 올리는 현실적인 사 단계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주제 선정. 먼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트렌드에 맞는 주제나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다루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생활 꿀팁, 자기개발, 재테크 등이 있습니다. 이. 가치 있는 콘텐츠 작성. 선택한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글을 작성합니다. 독자들이 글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얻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글의 길이는 천자 이상으로 작성하여 에스이오에 유리하게 만드세요. 삼. 플랫폼 선택 및 게시. 작성한 글을 게시할 플랫폼을 선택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브런치 등 다양한 플랫폼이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곳을 선택하여 꾸준히 글을 게시하세요. 사. 꾸준한 게시가 독자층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익화 전략 적용. 독자층이 형성되면 다양한 수익화 전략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애드센스와 같은 광고를 블로그에 삽입하거나 제휴 마케팅을 통해 제품을 소개하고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유료 강의나 전자책을 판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사 단계를 통해 글쓰기로 월 삼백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독자들에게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